가수 이 사십오억대 건물을 매입했다는 보도에 소속사 측이 입장을 밝혔다. 소속사 물고기뮤직은 건물 매입 관련한 내용은 오보다. 은 건물을 구입한 사실이 없다. 고 이십구일 입장을 밝혔다. 이는 전날 일부 매체가 이 서울 마포구의 한 건물을 회사법인명으로 매입했다고 보도한 것에 대한 반박이다. 소속사는 이어 당사가 해당 건물을 취득했으며 현 임차인들의 임대 기간이 완료되는 경우 상황에 따라 사옥으로 사용하는 것을 고려하고 있다. 고 설명했다. 그러면서 이 건물을 구입했다 또는 이 일인 법인 명의로 구입을 했다는 표현은 팬분들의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 있는 잘못된 내용임을 밝힌다. 고 덧붙였다. 소속사는 은 소속 아티스트이며 중요한 파트너이지만 물고기뮤직은 이천십오년부터 설립되어 운영되어 온 독립된 법인이라면서 사실과 다른 헤드라인으로 님에게 피해가 가는 점 매우 유감스럽고 이에 팬분들께서 마음 아픈 점 또한 죄송한 말씀 올린다. 고 글을 마무리했다. 은 이천십육년 데뷔했다. 지난 이천이십년 티비조선 미스터트롯에서 최종 우승하면서 스타덤에 올랐다. 이인혜 에디터 inhye 점 lee 골뱅이 허프포스트 닷케이알 다른 뉴스 오뚜기 회장 딸 함연지의 보석함 클래스는 모두의 예상을 뛰어넘는다. 영상.